북한이 오늘 아침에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네 번째 발사했는데요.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날아갔다 했는데 발사 장소가 원산 비행장 일대입니다. 자, 북한이 이 개발 초기에 미사일을 발사할 때 이 여기에서 주로 하는데요. 스커드 미사일이라고 지금 북한의 이 미사일 거리를 보고는 그렇게 우리는 추정하고 있는데, 저는 단순한 스커드 미사일은 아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북한이 스커드 미사일 계열을 이미 실전 배치를 다 해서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이 미사일을 뭐 하려고 시-, 실험을 하는 원산 해안가에서 발사를 하겠습니까? 자, 북한이 삼월 육일 날 스커드 개량형 미사일 네 발을 동시다발로 발사했을 때 이것은 북한이 한꺼번에 다량의 미사일을 발사해서 착탄 지점, 즉 도착하는 지점을 다르게 이렇게 하는 시험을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유사한 형태의 어떤 시-, 시험을 했을 거라고 짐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핵위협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 속에서 다른 어떤 무슨 사드 배치라든지 이런 부분은 매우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문재인 정부에서 유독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핵 잠수함을 도입을 해서 한국형 미사일 방어를 하겠다라는 부분인데요. 즉 핵 잠수함의 목적 자체가 미국의 엠디가 아닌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을 만들겠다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도구로 홍보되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이 짧은 거리도 낮은 고도처럼 과거에 스커드나 노동미사일 등을 해서 북한이 거리를 갖다가 북한의 북쪽에서 좀 더 먼 데서 자유자재로 조절을 해서 이렇게 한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로 날라올 때라고 생각을 하면 페이트리엇이나 뭐 이런 걸로 요격을 하고 한국이 개발 중인 케이에이엠디 속에서 요격 미사일로 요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은 북한이 지금은 고각 발사를 통해서 대기권 밖으로 미사일을 쏴 올렸다가 다시 재진입을 시켜서 한국으로 떨어뜨리는 상황에서 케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이 그걸 요격할 기술이 되느냐? 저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이 불가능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도 역시 불가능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사드 체제에 대해서는 티피와이 투 레이더나 사드 요격 미사일에 대해서는 불신하면서 유독 핵 잠수함을 가지고 마치 이것이 가능한 한국형 미사일 어떤 방어 체제의 핵심인 것처럼 언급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요, 몇 가지 좀 이의를 제기하는데, 먼저 핵 잠수함을 한국이 만드는 것이 가능한가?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조금 이따가 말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핵 잠수함은 무엇을 핵 잠수함이라고 하느냐? 지금의 잠수함은 디젤로 이렇게 엔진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연료를 실어서 그걸 소모하느냐. 그래서 이런 디젤 엔진 재래식 잠수함은 배터리 충전을 위해서 수면 위로 주기적으로 떠올라야 됩니다. 그런데 핵 잠수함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원자로를, 소형 원자로를 갖다가 연료로 쓰는 잠수함이라서 이 연료를 재충전하지 않고 평균 수명이 한 삼십 년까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수중에서 소리도 일반 재래식 잠수함만큼 많이 나지도 않고 또 위로 떠오르지 않고 몇 달 동안, 산술적으로는 몇 년간도 가능하죠. 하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잠수함에 근무하던 사람이 속이 답답해서 죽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처럼 주기적으로 떠오르고 주기적으로 연료 보충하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한번 들어가면 작전 속도나 작전 시간이 엄청나게 긴 핵에 의해서 동력을 얻는 잠수함을 말하는 겁니다. 연료 보급이 따로 이렇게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핵 잠수함들은 결국 그 용도가 핵탄두를 싣고 상대 나라 깊숙하게 들어가서 거기서 한마디로 즉각적으로 핵을 발사하게 되면 핵미사일을 상대가 항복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핵 잠수함을 운용하는 나라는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인도 등 여섯 개 국밖에 없고요. 인도는 러시아에서 대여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젤 추진 잠수함은 이 물 밑에 잠수해 있는 상황에서는 산소 공급이 없기 때문에 디젤 엔진을 돌리는 게 불가능했죠. 그래서 평소에 이제 물 밑으로 들어갔을 때는 충전해줬던 충전 배터리로 이 동력을 얻고, 물 위에 올라왔을 때는 이제 디젤 엔진을 동원해서 이렇게 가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이 차 배터리의 충, 이 충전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주 올라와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재래식 잠수함이 이 잠수함 초계 기능을 가진 항공기 등에 의해서 발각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에이아이피라고 하는 한마디로 이 공기 불필요 추진 시스템을 갖다가 달아가지고 실제로 그 추진 동력을 산소 없이 공급받는 기능 자체가 요즘 잠수함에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까지 한계지 이것도 떠오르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과거처럼 자주 떠오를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그 부분을 이 보강을 한 원자력 잠수함은 매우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이 원자력 잠수함을 이렇게 갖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요. 원자력 잠수함은 그야말로 소형의 원자로, 이 nuclear reactor를 갖다가 돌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원자로를 돌리게 되면 거기서 폐기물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 폐기물에서 플루토늄이 추출되는 방식이 생길 수밖에 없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한국을 보고 한국이 그렇게 유에이이 원전에서 폐기물 처리를 위해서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 달라고 해도 택도 없다라면서 인정해 주지 않고 있는 이유는 한마디로 원자력 발전의 연료인 고농축 우라늄에서 나오는 폐기물을 갖다가 처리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한국의 일체 원자력 재처리를 불가능하게 만들어 놓고 있는데 미국이 한국의 핵잠수함을 허용하게 되면 핵잠수함 한 개마다 거기서 나오는 원자력 폐기물이 발생하게 되고 그 폐기물이 결국은 핵폭탄의 원료가 되어버리는 플루토늄 추출이 가능한 부분이 되어버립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 허가를 해주지 않죠. 이 부분을 모른 채 지금 티비에 나오는 군사 전문가나 이런 사람들은 뭐 과거엔 또 그분들 다 우파라 그러더만 요즘은 또 문재인 정권을 찬양을 합디다. 뭐 어디 붙는 건 좋은데 말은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한국이 미국과 관계없이 지금 원자력 잠수함을 만들어요? 그걸 운영을 해요. 그러다가는 한미 원자력 협정의 위반이고 국제 원자력 기구에 제소당할 수 있을 건데 그런 행동을 마음대로 한다는 말입니까? 그리고 잠수함은요, 기본 세대가 한 개 전단을 형성합니다. 왜? 한 대는 수리하고 한 대는 나가 있고 한 대는 휴식하고 또 장비를 지원을 보충하는, 그래서 세계 세대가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야 잠수함 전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잠수함을, 원자력 잠수함을 만드는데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일조가 훨씬 더 들어갈 거라고 보는데, 그런 비싼 원자력 잠수함을 한 개 전단만 운영하려 하더라도 삼조가 훨씬 넘게 들어갈 건데 이것을 과연 운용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이런 상황에서도 문재인 정부가 원자력 잠수함을 자꾸 이야기하는 것은 무슨 이유인가? 미국 측은 미국의 원자력 잠수함이 상시적으로 한국 근해에 있으니 한국은 오히려 이 원자력 잠수함보다는 재래식 잠수함 중에서 성능이 상급이고 이 삼천에서 사천 톤 사이쯤 되는 다소 큰 잠수함들을 많이 만드는 것이 효율적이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이던 사월 이십칠일 방송기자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핵 잠수함이 우리에게 필요한 시대가 되었다. 이를 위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을 논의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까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원자력 협정 개정을 해야 핵 재처리에 대한 허가를 받아서 원자력 잠수함 운영이 가능하다고요. 이처럼 우리 군이 핵 잠수함을 바라는 것은 북한에게 치명적인 위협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핵 잠수함은 재래식 잠수함하고는 달리 수중 작전 기간이 무제한이라서 적의 영해 깊숙한 곳에 오래 숨어 있어도 정찰 위성으로 탐지하기가 어렵고 불쑥 잠수함 발사, 잠대지 미사일로 육지에 있는 시설물을 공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북한이 미국의 핵 잠수함이 한국에 들어오면 예민한 반응을 보이는 것도 이 때문인데요. 수중에서 오랫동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북한이 지금 개발에 성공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탑재한 북한의 재래식 잠수함을 장시간 물밑에서 추적하고 발사 징후를 포착하는 즉시 격침을 할 수도 있습니다. 노무현 정권에서 집권 초기인 이천삼 년에 사천 톤급 핵 잠수함 세 척을 건조 추진했는데요. 삼육이 사업으로 명명된 이 계획이 삼조 오천억을 들여서 핵잠수함 세 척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자, 핵잠수함은 왜 세 척인가에 대해서는 한 세트가 기본 세 척이라고 제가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언론에 노출되지 않았다면 한국은 지금쯤 핵잠수함 세 척을 보유했을지 모르는 국가가 되었을 거다 라고 기자들이 웃기는 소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하고의 모든 잠수함, 핵잠수함 세대 가지려고 미국하고의 모든 관계를 단절하고 민족주의적으로 밀어붙여서 성공한다? 무슨 영화 한반도 이야기를 합니까? 툭 하면요, 이런 무기에까지 민족주의, 민족주의 갖다 붙이고 자빠졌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티비나 이런 데 나와서 이 뭐 군사 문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상당수가 정권이 바뀌면 어느 정권이든 관계없이 그 정권이 원하는 대로의 한마디로 국방적인 어떤 정책을 옹호하는 쪽에 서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 과거 정권의 입장에 반해서 군사 전문가가 싸웠던 사람이 있으면 한번 손 한번 들어서 이야기해 주기 바랍니다. 자, 기자들도 웃기는 놈들입니다. 이게 가능한가 불가능한가, 불가능한가에 대해서 판단하지도 않고 그때 언론이 보도 안 했으면 지금쯤 세 척 이상을 가졌을 거다. 자, 원자력 전문가들은 우선 원자력 소형화를 비롯한 기술적 과제도 만만치 않다. 근데 이 원자력 잠수함을 운영하는 선진국이 거기에서 이 잠수함을 실제 만들 수 있는 나라는 한 서너 개밖에 안 됩니다. 거기서 가르쳐 주겠느냐는 거고요. 또 핵 잠수함을 운영하려면 연료로 쓸 농축도 이십 퍼센트 이상의 고농축 우라늄을 확보해야 되는데 이것도 원자력 협정 개정이 필요하고, 여기서 말은 안 하지만 잠수함에서 발생할 이 우라늄 폐기물은 또 어떻게 하는 거냐. 또 중국하고 러시아가 그냥 있겠습니까? 사드 갖고도 야단인데, 사드는 방어무기인데 사드 방어무기 하나도 중국하고 러시아 감당을 못하면서 그쪽 눈치 봐야 된다면서 공격무기인 핵 잠수함을 세 대를 가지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떻게 납득이 되겠습니까? 또 핵 비확산 정책을 쓰고 있다. 우리도 비핵화를 한다 놓고 핵 잠수함을 가지면 어떻게 할 건가? 그런 문제는 왜 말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황당한 핵 잠수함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미국 중심의 엠디에 편입되지 않고 독자적인 케이엠디를 이렇게 구성할 건데, 이 그 구성의 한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로 핵 추진 잠수함을 보유한다라고 적당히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거 안 될 줄 알면서도요, 문재인 대통령 뒤에 있는 참모들이 이 이야기를 내걸면 한마디로 지금 문재인 정부 그리고 전임 노무현 정부 이런 정부들은 전부 다 국방이나 이 방위에 소홀한 사람들인데, 그래서 당신들은 결국은 엠디에 들어가지 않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나중에 북한에 무너질 거 아니냐, 이런 비판하는 부분들을 교묘하게 핵추진 잠수함을 우리가 민족주의적으로 독자적으로 만들어서 운영하려고 한다 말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들도요, 이게 결국 안 될 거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안 될 일을 왜 말을 해요? 미국이 반대해서 허락을 안 해줘서 이 잠수함을 못 만들었다 해서 책임을 전가하려고 하고, 또 국내적으로는 멍청하게 골빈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핵 잠수함을 만들어서 미국을 배제한 우리의 독자적인 자주국방을 완성한다라는 쇼를 하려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문재인 정부의 핵잠수함 보유론은 노무현 정부의 자주국방의 궤를 잇고 외부에 알려져서 안 된 노무현 정부의 핵잠수함이 문재인 정부에서 다시 시도된다. 이런 쇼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전설처럼 알고 있는 이야기들이 뭔가 하면 박근혜, 아, 박정희 전 대통령이 임기 마지막에 핵폭탄을 만들려고 준비를 했는데 그 핵폭탄을 만들려고 하다가 미국 측의 반대로 이희소 박사가 의문의 교통사고를 당했고 그런 부분들이 결국 마지막에 미국 측의 반대로 김재규 이 피살 피격 사건까지 발생케 해왔고 그 이후에 있던 한국의 핵개발 자료들이 전두환으로 넘어가는 사이에 청와대에서 다 사라졌다. 상당한 부분은 소설이고 일부는 약간은 팩트겠지요. 이런 이야기들을 노무현 정권에 이어 문재인 정권은 또 자주국방이라는 민족주의적인 전설을 만들려고 이 쇼를 하는 겁니다. 이런 쇼 그만하길 바랍니다. 문재인 정부는요, 한국의 이지스함에다가 뭐 미국이 개발해놓고 있는 바다의 사드라고 부르는 이 배에서 구축함에서 쏘는 에스엠 쓰리라고 하는 최 현재 사드 요격 고도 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보다 훨씬 더 높은 오백 킬로미터도 뭐 도입하려고 한다 어쩐다 하고 있습니다. 아니, 사드도 도입하지 못하는 이런 문재인 정부에서 에스엠 쓰리를 도입을 해요. 그거는 중국이 그냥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마치 핵 잠수함을 만들어서 북한을 견제할 수 있을 것처럼 쇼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자주국방할 능력도 있고 방, 북한에 대해서 무조건 퍼다 주는 게 아니라 한편으로는 국방을 독자적으로 강화할 능력도 있고 미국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식의 국방 방위력을 할 수 있다라는 쇼를 하려고 이런 핵 잠수함 헛소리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절대 불가능하고요. 잠수함 만들려다가 나라 쪽박 찰 일이 있습니까? 한마디로 원자로를, 소형 원자로를 갖다가 연료로 쓰는 잠수함이라서 이 연료를 재충전하지 않고 평균 수명이 한 삼십 년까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수중에서 소리도 일반 재래식 잠수함만큼 많이 나지도 않고 또 위로 떠오르지 않고 몇 달 동안, 산술적으로는 몇 년간도 가능하죠. 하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잠수함에 근무하던 사람이 속이 답답해서 죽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처럼 주기적으로 떠오르고 주기적으로 연료 보충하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한번 들어가면 작전 속도나 작전 시간이 엄청나게 긴 핵에 의해서 동력을 얻는 잠수함을 말하는 겁니다. 연료 보급이 따로 이렇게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핵 잠수함들은 결국 그 용도가 핵탄두를 싣고 상대 나라 깊숙하게 들어가서 거기서 한마디로 즉각적으로 핵을 발사하게 되면 핵미사일을 상대가 항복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핵 잠수함을 운용하는 나라는 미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인도 등 여섯 개 국밖에 없고요. 인도는 러시아에서 대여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젤 추진 잠수함은 이 물밑 북한이 오늘 아침에 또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네 번째 발사했는데요. 사백팔십 킬로미터를 날아갔다 했는데 발사 장소가 원산 비행장 일대입니다. 자, 북한이 이 개발 초기에 미사일을 발사할 때 이 여기에서 주로 하는데요. 스커드 미사일이라고 지금 북한의 이 미사일 거리를 보고는 그렇게 우리는 추정하고 있는데 저는 단순한 스커드 미사일은 아닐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북한이 스커드 미사일 계열을 이미 실전 배치를 다 해서 오랫동안 쓰고 있는데 이 미사일을 뭘라고 시-, 실험을 하는 원산 해안가에서 발사를 하겠습니까? 자, 북한이 삼월 육일 날 스커드 개량형 미사일 네 발을 동시다발로 발사했을 때 이것은 북한이 한꺼번에 다량의 미사일을 발사해서 착탄 지점, 즉 도착하다 올렸다가 다시 재진입을 시켜서 한국으로 떨어뜨리는 상황에서 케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이 그걸 요격할 기술이 되느냐? 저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개인이 불가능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많은 전문가들도 역시 불가능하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인 사드 체제에 대해서는 티피와이 투 레이더나 사드 요격 미사일에 대해서는 불신하면서 유독 핵 잠수함을 가지고 마치 이것이 가능한 한국형 미사일 어떤 방어체제의 핵심인 것처럼 언급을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요, 몇 가지 좀 이의를 제기하는데, 먼저 핵 잠수함을 한국이 만드는 것이 가능한가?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를 조금 이따가 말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핵 잠수함은 무엇을 핵 잠수함이라고 하느냐? 지금의 잠수함은 디젤로 이렇게 엔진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연료를 실어서 그걸 소모하는요. 그래서 이런 디젤 엔진 재래식 잠수함은 배터리 충전을 위해서 수면 위로 주기적으로 떠올라야 됩니다. 그런데 핵 잠수함이라는 것은 잠수해 있는 상황에서는 산소 공급이 없기 때문에 디젤 엔진을 돌리는 게 불가능했죠. 그래서 평소에 이제 물밑으로 들어갔을 때는 충전해줬던 충전 배터리로 이 동력을 얻고, 물 위에 올라왔을 때는 이제 디젤 엔진을 동원해서 이렇게 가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이 차 배터리의 충, 이 충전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주 올라와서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재래식 잠수함이 이 잠수함 초계 기능을 가진 항공기 등에 의해서 발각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에이아이피라고 하는 한마디로 이 공기 불필요 추진 시스템을 갖다가 달아가지고 실제로 그 추진 동력을 산소 없이 공급받는 기능 자체가 요즘 잠수함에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어느 정도까지 한계지, 이것도 떠오르는 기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과거처럼 자주 떠오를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이런 그 부분을 이 보강을 한 원자력 잠수함은 매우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이 원자력 잠수함을 이렇게 갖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요, 원자력 잠수함은 그야말로 소형의 원자로, 이 nuclear reactor라는 지점을 다르게 이렇게 하는 시험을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유사한 형태의 어떤 시, 시험을 했을 거라고 짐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핵위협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 속에서 다른 어떤 무슨 사드 배치라든지 이런 부분은 매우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문재인 정부에서 유독 적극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핵 잠수함을 도입을 해서 한국형 미사일 방어를 하겠다라는 부분인데요. 즉 핵 잠수함의 목적 자체가 미국의 엠디가 아닌 케이에이엠디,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을 만들겠다라는 부분으로 이렇게 도구로 홍보되어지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우려를 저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북한이 짧은 거리도 낮은 고도처럼 과거에 스커드나 노동미사일 등을 해서 북한이 거리를 갖다가 북한의 북쪽에서 좀 더 먼 데서 자유자재로 조절을 해서 이렇게 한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로 날라올 때라고 생각을 하면 페이트리엇이나 뭐 이런 걸로 요격을 하고 한국이 개발 중인 케이에이엠디 속에서 요격 미사일로 요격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은 북한이 지금은 고각 발사를 통해서 대기권 밖으로 미사일을